은행에 예금한 돈 얼마입니까? 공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면 1000만 단위입니다. 2630만 원을 100만원짜리 수표와 10만원짜리 수표로만 찾았더니 몇 장이었다? 47장이었습니다. 은행에서 찾은 100만원짜리 수표와 10만원짜리 수표는 각각 몇 장입니까? 2630만 원이죠. 뒤에 공략이 떼버리고 이거를 100만원짜리와 10만원짜리 수표 각각 몇 장씩 찾았더니 이 두 개 합이 47이다. 이걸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이거를 일로 좀 옮겨보고 자, 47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먼저 100만원짜리를 최대한, 현재 2630만원이니까 100만원짜리를 최대한 많이 찾았다. 그러면 몇 장이 되죠? 26장이죠. 26장. 100만원짜리 26장이면 2600만원. 남은 게 30만원이기 때문에 10만원짜리 3장. 합은 29장. 안 되네요. 47장. 그러면 100만원짜리를 한 장 덜 찾아야겠네요. 100만원짜리 한 장 덜 찾으면 2500만원이죠. 25장이면. 2500만원이기 때문에 2630만원에서 빼면 130만원. 130만원을 10만원짜리로 찾았다. 그러면 몇 장입니까? 13장. 38장이네요. 이것도 안 되네요. 여기서 우리는 뭔가를 찾아내야 됩니다. 아하. 100만원짜리를 한 장 줄이니까 10만원짜리는 10장 늘어났구나. 이 말인 즉슨 100만원짜리 대신 10만원짜리로 찾으면 토탈 9장씩 늘어난다. 이 규칙을 찾아야 되죠. 그러면 9 늘어났고 9 늘어나면 47. 그 다음 게 되겠네요. 100만원짜리 24장이다. 그러면 2400. 2630만원에서 2400을 빼면 230만. 그러면 23장 10만원짜리 해서 47장이 되겠네요. 이 규칙을 왜 얘기하느냐? 이 규칙.
지금 이 문제는 47장, 47장을 얘기했지만 만약에 더 큰 수가 문제로 나왔다. 뭐 예를 들어 60 몇 장, 70 몇 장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 규칙을 알면 금방 쉽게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100만원짜리 24장, 10만원짜리 23장이 되겠습니다. 2번 77, 505, 3112와 같이, 오타입니다. 오타. 3113이 3. 앞으로 읽어도 뒤로 읽어도 같은 수를 대칭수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77은 앞으로 읽어도 77, 뒤에서부터 읽어도 77, 505도 마찬가지죠. 앞뒤 다 505, 3113도 앞뒤 다 3113. 이런 수를 뭐라고 한다? 대칭수라고 한다. 대칭수인데 다음 대칭수보다, 다음 대칭수는 이거죠. 55755, 55,755 보다 큰 대칭수 중에서 네 번째로 가까운 수는 얼마입니까? 그러면 자, 55755 다음이 뭘까요? 이것만 찾으면 됩니다. 많겠죠. 뭐 66755, 뭐 66766 잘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뭐 65756, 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으면 되겠죠. 근데 우리는 네 번째로 가까운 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포인트는 얘네들은 건들면 안 됩니다. 최대한. 왜? 만의 자리나 이 만의 자리나 이 1의 자리를 건드려 버리면 얘가 너무 커지잖아요. 얘가 너무 커집니다. 만의 자리가. 그래서 우리는 가운데, 최대한 이 가운데 쪽, 이 가운데 쪽을 건드려야 되죠. 그러면 다 지우고 다시 55,755 다음 수는 가운데부터 건들면 55855, 55는 그대로 두고 이거만 바꿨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55955네. 55955. 그 다음에 0이겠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그 다음 10의 자리와 1000의 자리 얘네들을 건드려 봅시다. 그 다음은 5, 6, 0, 6, 5, 5, 6, 0, 6, 5. 그 다음은 5, 6, 1, 6, 5. 됐네요. 됐네요. 원래 수인 55,755, 55755 다음이 55855, 55955, 56065, 56165. 이게 몇 번째다? 네 번째다. 그래서 정답은 55,755 보다 큰 대칭수 중에서 네 번째로 가까운 수는 56,165가 되겠습니다. 만원짜리 지폐 100장의 두께는 약 1cm라고 합니다. 자, 만원짜리 지폐 100장이면은 얼마죠? 100만원이죠, 100만원. 이게 두께가 약 1cm다. 100만원의 두께는 1cm다. 정리됐고요. 그런데 다음 중 100억을 만원짜리 지폐로 쌓았을 때와 높이가 가장 가까운 것은? 자, 100만원이 1cm다. 100만원이 1cm다. 그러면 공을 제대로 써볼게요. 100만원이면 공이 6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1cm다. 그러면 100억이면 억이 공이 8개라 그랬죠. 100억이면 100에 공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처음에 확실하지 않으면 해봅니다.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맞네요. 100에 공 8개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몇 배냐? 똑같이 여기에 몇 배냐 해줘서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100만은 공이 6개, 100억은 공이 10개. 그러면 공이 6개고 공이 10개니까 공이 4개. 이만큼 곱해진 거겠죠. 똑같이 1cm에다가 곱하기 공이 4개. 만배는 만 cm다. 이거를 다시 미터로 환산하면 공 2개 빠지면서 100m다. 100m가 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100억 원을 만원짜리 지폐로 쌓았을 때 높이는 100m다.
이 100m와 가장 가까운 것을 찾아라는 문제죠. 자, 보기 1번 책상의 높이. 책상의 높이가 100m인가요? 아니죠. 뭐 약 1m, 뭐 1m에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아닙니다. 농구 골대의 높이. 농구 골대의 높이도 100m는 안 되겠죠. 뭐 한 3m, 3m 뭐 이상 이 정도 되겠죠. 대략적인 겁니다. 5층짜리 아파트의 높이. 5층짜리 아파트. 아파트의 층당 높이가 대략 2.5에서 3m. 뭐 이것도 아파트마다 다르죠. 곱하기 5 하면 100이 안 됩니다. 얘도 아니죠. 학교 운동장 반바퀴의 길이. 학교 운동장도 학교마다 다르지만 보통 한 바퀴가 200m입니다. 200m. 그러면 반 바퀴면 얼마다? 100m다. 가장 가까운 것은 이게겠네, 이거. 학교 운동장 반 바퀴의 길이. 어떤 게? 100억 원을 만원짜리 지폐로 쌓았을 때 높이와 가장 가까운 것은 학교 운동장 반 바퀴의 길이다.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